프랑스는 유럽의 문화 강국이자 자국의 문화적 자부심이 매우 강한 나라입니다. 프랑스인들은 자국의 언어, 예술, 음식 문화를 보호하기 위해 외래 문화의 유입을 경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심지어 미국의 대중문화가 전 세계를 휩쓸던 시기에도 프랑스는 이를 견제하며 자국 문화 보호에 힘써왔습니다. 그런 프랑스에서 지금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한류의 급속한 확산입니다. 프랑스 청소년의 팔십오 퍼센트가 한국 문화를 일상적으로 소비하고 있으며 사십, 오십 대 부모 세대의 사십오 퍼센트도 한국 문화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한류가 단순한 대중문화 소비를 넘어 프랑스인들의 생활양식까지 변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해에만 십오만 오천 명의 프랑스인이 한국을 방문했고 파리 시내에는 오십여 개가 넘는 한국 제품 전문 편집숍이 생겼습니다. 프랑스 내 한국 기업들의 매출은 지난 삼 년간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성장했으며 한국어를 배우는 중장년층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프랑스의 문화평론가들은 한류는 단순한 문화적 유행이 아닌 프랑스 사회 전반에 걸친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한류는 문화쇄국주의로 유명한 프랑스에서 이토록 깊이 뿌리내릴 수 있었을까요? 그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저는 프랑스 파리의 비비씨 지국 문화부 특파원으로 부임한 소피 르블랑이라고 합니다. 파리 태생으로 소르본 대학에서 저널리즘을 전공했고 런던 정경대학원에서 문화인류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문화부 특파원이 된 계기는 이천십이 년 런던에서 목격한 싸이의 강남스타일 열풍이었습니다. 당시 비비씨 본사의 수습기자로 일하면서 아시아 문화가 서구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을 주제로 한 기획 기사를 썼습니다. 그 기사가 호평을 받으며 문화부로 발령이 났고 이후 아시아 문화를 전문적으로 취재해왔습니다. 영국에서 팔 년간 일하며 한류의 성장을 지켜봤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문화 현상으로만 여겼지만 점차 그 안에 담긴 깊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의 성장 과정을 취재하면서 한류가 단순한 대중문화를 넘어 하나의 사회현상이 되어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비비씨는 유럽 내 한류 현상을 심층 취재하기 위해 저를 파리 지국으로 발령냈습니다. 프랑스어가 모국어인 제가 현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파리에서 보낸 사 년간 저는 프랑스 사회에 스며드는 한류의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십오 년간 유럽의 문화 현상을 취재해왔지만 최근 프랑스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류의 급격한 확산은 제 취재 생활 중 가장 흥미로운 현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난해 파리의 대형 백화점 갤러리 라파에트에서 진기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평일 오전임에도 화장품 매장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었는데 놀랍게도 십 대 소녀들과 그들의 어머니들이 함께 한국 화장품을 구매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취재를 위해 이야기를 나눈 한 어머니는 처음에는 딸아이가 쓰는 제품이 궁금해서 써봤는데 이제는 제가 더 애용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최근 우리 방송국의 조사에 따르면 프랑스 내 십삼 세에서 십팔 세 청소년의 팔십오 퍼센트가 한국 문화를 일상적으로 소비하고 있으며 그들의 부모 세대인 사십 대에서 오십 대의 사십오 퍼센트도 한국 문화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제 한류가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 실제 관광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대표적 광고회사 하바스의 최신 보고서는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 시즌에 한국 여행 상품 예약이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예약의 상당수가 자녀들을 위한 부모님들의 선물이라는 점입니다. 파리 십삼 구의 한인타운은 주말이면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한식당 앞에는 두 시간 이상 대기가 일상이 되었고 한국 식료품점은 품절 사태가 빈번합니다. 이곳에서 만난 마리 디부아 씨는 이제 우리 가족의 주말 외식은 한식이 되었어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좋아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문화평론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단순한 문화적 호기심을 넘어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파리 소르본 대학의 문화인류학 교수장 피에르 모랑은 한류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하나의 생활양식으로 자리 잡았다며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 한국은 현대적 가치와 전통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이상적인 문화 모델로 인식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 동안 십오만 오천 명의 프랑스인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는 코로나 이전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가족 단위의 여행이 크게 늘었다는 것입니다. 파리의 주요 여행사들은 한국 여행 전문 데스크를 따로 개설할 정도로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한류의 영향력은 경제적 측면에서도 뚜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프랑스 내 한국 기업들의 매출은 지난 삼 년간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성장했으며 한국 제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편집숍도 파리 시내에만 오십여 개가 넘게 생겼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제 한류가 프랑스의 중장년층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파리 시내 문화센터에서는 한국어 강좌가 개설되었는데 수강생의 사십 퍼센트가 사십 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한 수강생은 자녀들과 대화의 공감대를 만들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이제는 제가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프랑스의 한류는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 이제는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현상이 되었고 나아가 관광과 경제 분야로까지 그 영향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현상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저는 특파원으로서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런던 비비씨 본사에서 온 이메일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류 취재는 일시적 현상에 불과하니 좀 더 근본적인 문화 현상을 다뤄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편집장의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단순한 문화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직접 증명해야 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파리 시내 곳곳을 누비기 시작했습니다. 통계 수치나 인터뷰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가 필요했습니다. 파리의 대표적인 쇼핑거리 샹젤리제에서 첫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명품 매장들 사이에서 한국 화장품 매장이 당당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매장 직원 마리 앙투아네트는 처음에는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걱정했는데 지금은 매출 최상위권이라며 웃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고객층의 변화였습니다. 처음에는 십 대와 이십 대 초반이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사십 대, 오십 대 고객님들도 많이 찾으세요. 딸과 함께 오시는 어머님들이 특히 늘었죠. 마리의 말처럼 매장 안에는 모녀가 함께 쇼핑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발견은 파리 십육 구의 한 사립학교에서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보수적인 지역으로 꼽히는 이곳에서 한국어가 제이외국어로 채택된 것입니다. 교장 피에르 디부아는 학부모들의 요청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유가 있더군요. 요즘 아이들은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있고 부모님들은 이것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교육열과 문화적 가치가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는 거죠. 파리 북역의 한인타운에서는 또 다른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주말 오후 한 식당 앞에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중 상당수가 프랑스인이었습니다. 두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안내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던 중년 신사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프랑스 농무부 공무원이었습니다. 한식은 이제 프랑스인의 식탁을 바꾸고 있어요. 건강에 좋고 맛있고 무엇보다 새로운 미식 문화를 제시하고 있죠. 우리 부서에서도 한국의 식품 산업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현장 취재를 바탕으로 특집 기사를 준비하던 중 흥미로운 통계 자료를 접했습니다. 프랑스 문화부의 비공개 보고서였습니다. 한류로 인한 프랑스 내 문화 소비 패턴의 변화를 분석한 내용이었는데 놀랍게도 정부 차원에서도 이 현상을 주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프랑스 청소년들의 문화 소비 중 한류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 년 만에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부모 세대의 변화였습니다. 자녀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해 한국 문화를 접한 부모들 중 육십팔 퍼센트가 스스로 한류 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취재 내용을 정리해 런던 본사로 보냈습니다.
며칠 뒤 편집장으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인상 깊습니다. 한류 특집 시리즈를 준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마침내 그들도 이 현상의 진정성을 인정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충격적인 사건은 그 다음날 벌어졌습니다. 파리의 미슐랭 스타 셰프들이 한식을 비하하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프랑스의 미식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폭발한 순간이었습니다. 파리 칠 구의 새벽 생선가게 앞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마침 그 시각 효월의 주방장이 새벽 어시장에서 고른 생선을 들여오고 있었습니다. 아니, 셰프님, 오늘도 이렇게 일찍 나오셨네요? 옆 수산물 가게 앙리 셰프의 인사에 주방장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식당의 대표 메뉴가 된 생선조림을 위해서죠. 프랑스산 해산물로 만든 한식이 이제는 파리지앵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어요. 앙리 셰프는 깊이 공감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매일 아침 이런 대화가 오가는 것이 이제는 파리의 새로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 년 전만 해도 파리의 한 식당은 십삼 구 한인타운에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파리 전역에 백오십 개가 넘는 한식당이 성업 중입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그중 사십 퍼센트가 프랑스인이 운영하는 식당이라는 점입니다. 한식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프랑스 최고 요리학교 르 꼬르동 블루의 부원장 마리 클레르의 말입니다. 발효식품을 기반으로 한 한식은 현대인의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을 제시합니다. 동시에 미각적 즐거움도 선사하죠. 파리 오 구의 한 식당인 소베이는 미슐랭 일 스타를 받았습니다. 프랑스인 오너 셰프 줄리앙은 한식의 장점은 건강하면서도 맛있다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의 시그니처 메뉴는 푸아그라를 넣은 김치찌개입니다. 한 달 예약이 꽉 찰 정도로 인기죠. 프랑스의 전통적인 미식 문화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파리의 전통시장에서는 김치와 고추장이 팔리고 고급 식료품점에는 한국 발효식품 코너가 생겼습니다. 심지어 프랑스의 전통 치즈숍에서도 장아찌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프랑스의 웰빙 트렌드와 한식의 결합입니다. 파리의 유명 헬스클럽 르 스포츠는 한식 도시락 전문점과 제휴를 맺었고 최근에는 김치 다이어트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식은 채식주의자들에게도 완벽한 대안이 됩니다. 파리 영양학회 회장 피에르 디발의 말입니다. 사찰 음식은 프랑스의 비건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었습니다. 최근 저는 흥미로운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파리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칠십삼 퍼센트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한식을 먹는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의 경우 그 비율이 팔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젊은 층의 한식 선호는 더욱 뚜렷합니다. 소르본 대학 식당에서는 매주 수요일에는 한식이 메인 메뉴로 나오는데 이날이면 줄이 건물 밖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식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전통 식문화의 보존을 걱정하는 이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다음 달이면 프랑스 요리 아카데미에서 이를 주제로 한 토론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한식은 이제 프랑스에서 하나의 문화현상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음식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목격한 한류의 진정한 힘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둔 십이월 파리 팔구의 대형 여행사 클러브 메드를 찾았습니다. 평일 오전임에도 한국 여행 상담 데스크 앞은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대부분이 십 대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었고 두 시간가량 대기해야 상담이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한국 여행만 한 게 없어요. 아이들이 가장 원하는 선물이니까요. 십육 세 딸을 둔 카롤린 씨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하바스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크리스마스 시즌 한국행 상품 예약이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가족 단위 예약이 전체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클러브 메드는 지난달 한국 전문 부서를 신설했습니다. 예약 데스크만 해도 여덟 개로 늘렸고 한국어가 가능한 직원도 다섯 명을 새로 채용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우리의 주력 상품이 되었습니다. 특히 케이팝 공연장 투어, 한식 체험, 뷰티 클래스 등 체험형 상품이 인기입니다. 마케팅 담당자 피에르의 설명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십오만 오천 명의 프랑스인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가족 단위 여행객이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안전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전통이 살아있는 나라예요. 아이들 교육에도 좋죠. 여행 컨설턴트 마리는 말을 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교육열과 예절 문화는 프랑스 부모님들께 큰 감명을 줍니다. 프랑스의 대표적 문화 매체 르 몽드 컬처는 한국 여행이 인기를 끄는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첫째, 프랑스 청소년들이 동경하는 케이팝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점. 둘째, 전통 문화부터 최첨단 기술까지 다양한 경험이 가능하다는 점. 셋째, 미식과 쇼핑, 관광을 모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여행지라는 점입니다. 클러브 메드의 한국 여행 상품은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관광 코스에서 벗어나 이제는 다양한 테마 여행을 제공합니다. 케이팝 댄스 클래스부터 한식 요리 강습, 한복 체험, 템플스테이까지 문화체험 프로그램이 여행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인기를 끄는 것은 K 라이프스타일 체험 패키지입니다. 한강 피크닉, 찜질방 체험, 이십사 시간 카페 투어 등 현지인들의 일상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프랑스 젊은이들의 로망이 되었어요. 상품 기획자 줄리엣의 설명입니다. 프랑스인들이 선호하는 한국의 관광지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경복궁, 명동과 같은 전통적인 관광지보다 한강공원, 홍대거리, 한남동 등 현지인의 일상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을 더 선호합니다.
특히 한국의 카페 문화와 야간 문화는 젊은 프랑스인들을 매료시킵니다. 파리의 밤거리는 아홉 시면 조용해지지만 서울은 이십사 시간 살아있어요. 깨끗하고 안전하면서도 활기찬 도시라는 점이 매력적이죠. 최근 한국 여행을 다녀온 대학생 소피의 말입니다. 한국 여행의 인기는 관련 산업의 성장도 이끌고 있습니다. 한국어 학원의 수강생이 증가했고 한식당과 한국 식료품점도 늘어났습니다. 여행 준비를 위해 한국 문화를 미리 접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진 덕분입니다. 파리의 유명 여행 작가 앙투안은 최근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이십일 세기 프랑스인들의 새로운 동경지가 되었다. 과거 우리가 미국을 동경했듯이 지금 젊은이들은 한국을 동경한다. 그러나 한국은 단순한 동경의 대상이 아닌 실제로 방문하고 경험할 수 있는 가깝고도 매력적인 나라다. 한국관광공사는 올해 프랑스인 관광객이 이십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합니다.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교하면 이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더욱 고무적인 것은 재방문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한국을 다녀온 프랑스인의 육십칠 퍼센트가 재방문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행은 문화교류의 시작점입니다. 한국 여행이 늘어날수록 프랑스인들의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프랑스인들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하고 배우는 꿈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파리 십육 구의 저녁 식사 시간. 평범한 프랑스 가정집에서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오십 대 부부가 이십 대 아들, 십육 세 딸과 함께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보는 드라마를 함께 보다가 이제는 부모님이 먼저 새로 나온 드라마를 추천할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왜 이렇게 한국 문화에 빠져 있는지 이해하기 힘들었어요. 마리 뒤퐁 씨는 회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딸아이가 보던 드라마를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날부터 저도 푹 빠져버렸죠. 프랑스 드라마와는 다른 신선함이 있었어요. 실제로 프랑스의 한류는 이제 세대를 초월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문화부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사십 대 이상 중장년층의 한류 콘텐츠 소비가 이 년 전보다 삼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가족 내 한류 문화 공유 현상입니다. 파리 소르본 대학의 문화인류학과 마르틴 교수는 한류는 프랑스의 세대 간 갈등을 해소하는 새로운 다리가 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한류 문화의 세대 간 전파 과정도 흥미롭습니다. 처음에는 십 대들이 케이팝과 드라마를 통해 접하고 이것이 가정 내에서 부모 세대로 전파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부모들은 자녀들과의 대화 주제를 찾기 위해 시작했다가 점차 자발적인 팬이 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리 십오 구에서 만난 피에르 씨는 이제 열성적인 한류 팬입니다.
아들이 보는 방탄소년단 뮤직비디오를 보고 음악의 퀄리티에 놀랐어요. 그러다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됐고 이제는 한식까지 직접 만들어 볼 정도가 됐죠. 그의 주말 취미는 김치 담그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중장년층의 한류 수용 방식은 젊은 세대와는 조금 다릅니다. 이들은 주로 드라마나 영화, 음식 문화부터 시작해서 점차 케이팝과 같은 대중문화로 관심을 넓혀갑니다. 특히 한국의 역사 드라마나 영화에 대한 선호도가 높습니다. 파리 시내의 한국어 학원들도 변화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수강생의 사십 퍼센트가 사십 대 이상이라고 파리 한국문화원 관계자는 말합니다. 젊은 층이 케이팝 가사를 이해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운다면 중장년층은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배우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한류는 프랑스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모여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는 가족들이 늘었고 함께 한식을 만들어 먹는 것이 새로운 가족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류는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대화 주제를 만들어줬어요. 파리 근교에 사는 줄리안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각자 방에서 따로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는 거실에 모여 한국 드라마를 보며 이야기꽃을 피우곤 해요. 프랑스의 대표적인 문화평론가 앙투안 르클레르는 한류는 단순한 문화 콘텐츠를 넘어 세대 간 소통의 매개체가 되었다고 평가합니다. 프랑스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가 개인주의화되면서 약화되었는데 한류가 이를 다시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류로 인한 변화는 가정을 넘어 사회적 현상이 되고 있습니다. 파리의 대형 마트들은 한국 식품 코너를 확대하고 있고 주말이면 부모와 자녀가 함께 장을 보는 모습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한류의 세대 초월 현상은 경제적인 면에서도 나타납니다. 프랑스의 소비자 연구기관에 따르면 사십 대 이상의 한국 제품 구매가 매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화장품과 식품 분야에서 그 증가세가 두드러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프랑스 기업들의 전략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형 백화점들은 한국 제품 전문 매장을 확대하고 있으며 연령대별로 다른 마케팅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한류는 이제 프랑스에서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 가족 관계를 회복하고 세대 간 이해를 높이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류는 이제 피할 수 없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프랑스 문화평론가 협회장 장 피에르 모랑의 말입니다. 프랑스의 권위 있는 문화 매체 르 몽드 컬처는 최근 한류와 프랑스 문화의 공존이라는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여기에는 스무 명의 문화평론가들이 참여했고 대부분이 한류의 영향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소르본 대학의 문화인류학 교수 마리 앙투아네트는 한류는 프랑스 문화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프랑스의 전통 문화가 보존되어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새로운 문화와의 조화로운 공존을 모색해야 합니다. 한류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프랑스 문화계의 변화입니다. 파리 시립미술관에서 한국 현대 작가들의 작품을 선보이기 시작했고, 파리의 유명 공연장들도 케이팝 공연을 정기적으로 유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국립오페라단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 파리의 오페라 코미크 극장에서 창작 오페라 처용을 공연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설화를 바탕으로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을 융합한 이 작품은 유럽 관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페스티벌인 파리 문화의 밤에서도 한국 문화 공연이 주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프랑스 문화계에서 한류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예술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는 일방적인 문화 수용이 아닌 양방향 문화 교류의 시대입니다. 파리 예술대학의 음악학 교수 피에르 뒤부아의 말입니다. 프랑스의 예술가들이 한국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 새로운 작품을 만들고 한국의 예술가들은 프랑스의 전통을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문화평론가들은 한류의 미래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전망합니다. 특히 한류가 단순한 유행이 아닌 프랑스 문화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류의 다음 단계는 융합이 될 것입니다. 문화비평가 앙투안 르클레르의 예측입니다. 이미 우리는 프랑스 요리와 한식의 퓨전, 프랑스 패션과 한국 스트리트 패션의 결합 등 다양한 시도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정부도 이러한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문화부는 최근 문화 다양성 증진 정책을 발표하면서 한국과의 문화 교류 확대를 주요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양국 간의 문화 교류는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콘텐츠 교류를 넘어 공동 제작과 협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영화사들은 한국 제작사들과 합작을 추진하고 있으며 음악계에서도 협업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문화적 르네상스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파리 현대미술관장 마리 클레르의 말입니다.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문화의 힘이 아닐까요? 프랑스 문화계는 이제 한류를 더 이상 외래 문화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프랑스 문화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새로운 자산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류가 이룬 가장 큰 성과일 것입니다. 한류는 이제 프랑스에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현재의 열풍을 넘어 두 나라의 문화가 서로 어우러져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형태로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파리의 곳곳에서는 프랑스와 한국 문화의 자연스러운 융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아름다운 예술이 한국의 역동적인 문화와 만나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그 다음 장이 기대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